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이지광입니다. 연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, 어, 아들. 아, 나 오늘 결혼식도 못 갔네. 아, 진짜 일부러 안 간 건 아니고 오늘 좀 웃기는 일이 있었어가지고. <laughs> 아, 내가 나중에 다시 얘기해줄게. 엄마, 아들이 본의 아니게 우리 엄마 결혼식 두 번 다 못 갔는데 세 번째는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갈게. 엄마, 며칠 전에 내가 골랬던 거는 내가 아직 철이 없어서 그래. 아, 왜 그런 거 있잖아. 나는 이제 엄마가 아예 없어지는 건가 싶기도 하고, 뭐 내 여자인데 다른 사람한테 뺏기는 것 같기도 하고, 뭐, 아유, 뭐 아무튼 그런 게 있어. 음. 뭐 솔직히 진심은 아니었으니까 나 신경 쓰지 마시고 신혼여행 잘 다녀와요. 이번엔 좀 싸우지도 마시고, 어? 성격도 좀 죽이고 사시고. 아, 엄마, 그 나 요즘에 그게 그렇게 먹고 싶더라. 그 깍두기 있잖아, 깍두기. 근데 이렇게 잘게 썬 거 말고 엄마가 해주던 것처럼 이렇게 큼지막하게 한두 번만 썰어서 이렇게 국물도 자박하게 있는 거, 그거. 어, 어, 나 요즘 밥 먹는데 그게 자꾸 생각나는 거 있지. 내가 아빠는 절대로 못 먹게 할 테니까 그 신혼여행 다녀와서 나 것 좀 해주라. 내가 우리 엄마 어떻게 사나도 좀 볼 겸 <clears throat> 내가 직접 가지러 갈게. 가지러 가면 밥이나 좀 해줘. 아, 우리 엄마 보고 싶다. 엄마, 아들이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아들이 우리 엄마 참 사랑하는 것 같아. 아저씨랑 신혼여행 사이좋게 잘 다녀오시고, 음, 뭐 솔직히 백 퍼센트 진심은 아닌데 결혼 축하해요. 이번에는 꼭 잘 사세요. 끊을게. 아, 엄마 깍두기 잊지 말고. 끊을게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